여러분! <laughs> 아, 진짜. 1인이 소 200마리 키운다는 언니네 집으로 왔습니다. 소 우사죠?
소축사.
축사? 축사 가는데 이렇게 럭셔리하게 차 타고 가도 됩니까?
그쵸. 여긴 다 아스팔트라. 뭐, 예, 소 들어가는 데 다 아스팔트예요.
그래서 제가 지금 오늘 강의 오다가 들려갖고 지금 삐까번쩍한 힐을 신고 왔거든요. 그래서 언니 장화라도 내가 좀 거룩하게 좀 신고 좀 들어가야 되지 않겠나 이랬더니 아스팔트랍니다.
아무 문제도.
야, 정말? 아니 무슨 소가 아스팔트에서 살아요? 북한은 사람들도 아스팔트 못 밟는데 북한은 인권이 없지만 소권이 있잖아요. 소 잡으면 사람 죽이잖아요.
그쵸.
그럼 소권이 있는 나라에서 그럼 소를 아스팔트에다가 좀 키우면서 소권을 좀 부르짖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.
<laughs> 아, 근데 이제는 소권도 소권이고, 이제, 아, 돼지가 이제 아스팔트에서 자라더라고.
응. 돼지권이 있는 나라인가?
돼지권이 있더라고.
이야, 세다.
아니, 북청에 이번에 시범으로 돼지 우리를 아스팔트 해가지고 제대로 된 돈사, 완전 돈사도 아니지.
<laughs> 네. 아스팔트 깝니까? 돈사. 궁조이지. 돼지 궁전.
그 한국에 있는 그런 돼지 우사를 뭐라 그러지, 여기는?
돈 사겠지.
돼지 돈사라고 그러나?
돼지 돈이니까. 한 돈.
<laughs> 아, 그런, 그 돈사보다 더 럭셔리하게 아주 그냥 컴퓨터로 다 들여다보고 이런 걸로 다 꾸려놨더라고.
네. 이야. 이 소문나면 북한에 저 큰 돼지 또 거기 와 있겠다, 그러겠다.
아니, TV로 다 방영이 됐다니까? 나 깜짝 놀랐어.
아, 응,
그 사료가 우리가 지금 남해 축사에서 하다 보니까 지금 우리가 그냥 사료를 이렇게 푹 퍼서 지금 주지만은, 야, 저번에 얘기를 했잖아요.
응, 응. 네네.
위에서부터 샥샥샥 이렇게 내려온다고.
이야, 샥샥.
그거를 도입을 했더라고.
어머머, 여러분, 전 근데 얘기는 들었는데 오늘 여기를 끼역끼역 제가 온 거는 뭐가 샥샥 나오는지 일단은 뭐 말하는데 제가 또 뭐 너무 못 알아듣는 척하면 안 돼서 그냥 알아듣는 척 했거든요.
응. 모르지. 응, 모르지.
근데 오늘은 직접 와서 무슨 샥샥 나온다는데 진짜 소리가 샥샥 이렇게 나오는지.
가봐야 알아. 예, 샥샥 나오는 거는 오늘 없어, 이제. 제가 그 샥샥 나오는 거는 알사료를 먹였을 때 위에서부터 이제 이렇게 샥샥샥샥 내려오고.
오늘은 알사료를 안 먹는 날이구나.
예, 오늘은 안 먹는다는 게 아니라 지금 축사는 임대하고 있어가지고 후배, 그거는 거기에 시스템이 없어요.
응.
없고, 없어도 그 포대 가지고 다 이게 딱딱 정량대로 주기 때문에 혼자서도 그게 뭐 없어도 다 키워.
뭔 소린지 알겠다. 응. 하여튼 일단 구라치지 않는지 제가 확인하러 갑니다.
가서 물도 다 보시라.
그거, 그 물이 무슨 자동으로 뭐 올랐다 내려간다.
예, 싹 먹고, 쫙.
그거 무슨 샥 먹는다네. 그게 무슨 소리인지 몰라서 지금. <laughs> 직접 가고 있는데.
근데 가보면 별거 아닌데. 예, 그치.
아, 그렇습니까? 아, 또 이렇게 쌤.
너무 또 신기하게 생각 안 해도 돼요. 다 가보면, 아, 이렇구나.
아.
시스템이.
기똥차.
드라이브 갑니다.
이야, 언니 운전 기가 막혀. 아, 개도 키우고 있습니다. 새끼도 났나?
<laughs>
이게는 360원 여기서 그냥 먹지도 않고 싸지도 않고.
예, 그치.
예, 계속 자고 있어요.
계속 자고 있고, 예, 요 새끼는 계속 올려다보고.
야, 네. 진짜 신발에 흙 묻히지 않고 또 우사러 가야 되네요.
그렇죠.
난 정말 이 남조선에서 사는 게 이게 막 너무 편해 죽겠네. 이거 정말 도대체.
야, 북한에서는 신발 진흙이 이제 한 번 이제 그 신발 신고 지하종 신고 이제 논밭이나 길을 지나가면은 막 거기 다 흙탕물이 튀어갖고
맞아요. 아, 무거워서 못 다녀서 발이 무거워서 걷지 못하잖아요.
그것도 찰진흙이잖아. 찰진흙.
아우, 맞아요.
찰진흙이 묻어가지고 떨어나지요, 그게?
한 2kg씩 붙는 것 같아, 한 발에.
안 떨어지요. 그것도 이제 또 씻자면은 또 안 벗겨져 또 이 흙물이 찰진흙이 양재물
아, 이리. 양재물 비누 갖고. 그 다음에 이제 아내를 또 이제 싸각싸각 씻어야지.
빨래방치처럼 그걸 들고 이제 발돌에다 막 이래 또 치고 또 흙물을 빼고 그걸 몇 번 디디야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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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그 몇 번 디디다 보면 천이 다 해졌어. 다 째개졌어.
막 다 쨍해지지.
다 구멍이 다 뚫어지지.
아, 그러던 게 그저 목숨 걸고 탈북 두만강 하나 딱 넘었는데 이렇게 럭셔리하게 한 손으로 막 운전하면서 막 고속도로 막 이 도로 완전히 막
약 500m 앞 그렇지. 60.
유리알 같은 도로를 타고.
<laughs>
<laughs> 아우, 표현 능력이 이렇게 적나라해 난 죽겠습니다.
아, 그러니까.
<laughs> 그리고 지금 소 키운다고 별로 불쌍한 척 하면서 북한에서 소 키운다면 되게 불쌍한데 왜 완전 9인승 하이리무진 타고서 <laughs> 남조선 노래 이제 딱 두고 아버지도 안 보내는데 꽝꽝 틀어놓고 무슨 달랜데도 안 보내는데 세게 불러야
엄청 불쌍하지. 그래. 아, 요즘 뭐, 그래. <laughs> 달래대 가서 올 일도 없고.
아예 참 음악 틀어놓고 혼자서 다 소우사를 막
그러니까 기분이 너무 좋다니까. 그러니까 이제 아침에 이제 이게 차 타고 갈 때는 내 일감이 있고 내가 애들 보러 간다는 그 질감이라는 건 또 말할 수, <laughs> 질감이라는 건 또 말할 수가 없다니까.
애들 맞아요. 그 아침에 가서 또 새끼 났어. 그럼 더 죽지 뭐.
야, 막 기차기 기분 좋지. 지가 알아서 막 났어. 그럼 어떡할 거야.
그럼 튀어야지 뭐.
막 기분이 너무 좋아가지고.
신경질 나게 돈 벌어야지 뭐 어찌게.
그러니까.
지가 알아서 났어. <laughs> 아 참 시키지도 않았는데.
그 도로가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이게 하이리무진을 끌고 다닌다고 해서 욕하는 사람도 없고 욕먹을 일도 없고 그리고 이제 뭐 이 도로를 욕할 일도 없어요.
아 어쩌면
너무 좋아가지고 아주 고속도로 응, 그렇지.
아니 어떻게 덜컹거리지를 않냐고 한 번도.
그러니까 이제 막 진짜 목장 들어가는 초입구까지도 덜렁덜렁거리거나 덜컹거리지도 않는다니까.
하이리무. 네네. 도로 너무 좋다. 하늘도 언니 시커먼데도 운치 있어요. 와, 남조선은 그래서 비와도 하늘이 이렇게 운치 있다니까. 북한에 있을 땐 이러면 야, 저 또 저 찢어진 장화로 또 언제 또 땜떼기해서 신고 밖으로 나가나 그냥 이런 걱정해.
사출장화 신으면 잘 산다 그러지.
잘 사는 집이죠. 나는 언니 도대체 장화는 왜 여긴 왜 장화 없어요 집집마다?
그래서 10,000원짜리.
<laughs> 어디 있어요?
장화, 여기 사람들 장화를 신고 다닐 이유가 뭐 있어?
그럼
다 뭐 이 차 끌고 다니고 그래서 딱 나가면 버스 있고 지하철 있고 여기 어디 사출장화를 신고 우리는 북한은 사출장화 신으면 그것도 하나의 패션이잖아요.
맞아요.
패션.
그렇죠. 패션이지. 거기다가 딱 방울장화.
우산 딱 지고 그리고 사출장화 딱 신고 그리고 스카트 치마 딱 입고 한번 걸어가 보라니까
아, <laughs> 나 이제 생각났다.
얼마나 응? <laughs>
사출장화 패션이지 않냐.
스카트 치마 딱
스커트 입고 무릎 살짝 벌까 말까 하면서
벌까 말까 하면서 걸어 다니는 게 그게 하나의 아이 그렇지.
단속 먹으면 살짝 내리고.
한번 접었다가 이제 딱 이제 단속 좀 올라오면 딱 접은 거 딱
약 300m 앞 30km
딱 내리고.
내리면 딱 무릎 아래로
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야.
내려와서. 그래서 나는 무릎 올라오는 거 계속 입었어요.
야.
이래봬도.
그러니까 언니 우리 같은 사람들이 탈북한 거예요. 짧은 치마를 벌 줄 아니까. 그걸 알아야 탈북을 하는 거야, 언니. 아, 참. 도로가 글쎄 어떻게 시골에 언니 집 앞에까지 난 이거는 감탄, 이거 보세요. 이거 보세요, 여러분. 이거. 야.
내 말에 쨍까.
논밭, 요, 코.
여기 덜렁덜렁거리지 않는다고. 이 지금 덜렁거립니까 지금?
언니가 좀 덜렁거리는 것 같아요, 성격이. <laughs> 도로는 절대 안 덜렁거려.
여기는 과속 방지턱이 있어가지고 어쩔 수가 없이 덜렁거립니다.
아, 가속방지턱,
이거는. 예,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. 이거는 마을이.
아까 언니 이 가속방지턱이란 것도 북한에 없잖아.
북한에
있을 일이 없지.
아스팔트인지 아스팔트가 <laughs> 있어야.
아니네, 북한은 기본적으로 다 가속방지턱으로 도로가 전면적으로 돼 있다 보니까 쭉 돌려야 가속방지턱이 있지. 그냥 다 가속방지턱이야, 북한은. 전체적으로다가. 너무 안전한 도로.
맞아, 맞아.
절대로 이제, 내 그래서 북한에서 속도 100 높일 때는, 아, 내가 오늘, 아니, 그러니까 죽고 싶을 때, 짜증나서 이제 죽고 싶을 때, 차 한번 뒤집히고 싶을 때 100 달리지.
속도를 낼 수가 없지.
왜냐면 다 가속방지턱이니까.
아, 내 미치겠다, 내 진짜.
야, 이거 보세요, 여러분. 이 좁은 우사 안에 들어가는 이 좁은 골목까지. 한국 사람들은, 그거.
이거 다 여기가 흙을 밟을 일이 뭐가 있는데.
한국 사람들은 어떻게 흙을 밟으면 뭐 어떻게 되나?
흙을 밟을 일이 없어.
뭐 병이 생기나? <laughs> 야, 참. 언니 여기를 매일 다닙니까?
그렇지.
그럼 좀 조그만 차 타고 다니시죠. <laughs> 왜 이렇게 깜깜한 차.
조그만 차도 타고 다니고, 또 이제 또, 아니.
와, 또 차 또 많다는 거를 여기서 또 자랑하는 거야.
<laughs>
<laughs> 조그만 차도 있고 큰 차도 있고. 중간 차는 없어.
없습니다.
아, 알겠어.
이제 트럭 하나 사야 됩니다.
야, 트럭.
이제 그 축사 소 키우자면 트럭을 저 뒤에, 여기서부터 여 뒤에.
이게 축사입니까? 어메, 어찌했을까? 이봐, 축사 앞에도 승용차 서 있는 나라.
그니까 이 봅시다. 이 바로 이 뭐 축사 그저 다 아스팔트 아닙니까?
아, 이게 이거 다 차.
여기까지 아스팔트죠.
아스팔트. 거짓말 아니네. 아니, 제가 지금 힐을 신었거든요.
음.
괜찮죠? 요 힐이 이제 들어갔는데 이제 또 어떻게 되면 큰일입니다.
아니 괜찮아.
어머나, 진짜 아스팔트입니다. 나 지금 이거를 내 <laughs> 화면에 담고 싶었습니다.
아스팔트입니다. <laughs> 그래.
아스팔트. 이게 언니 섭니까?
예.
엄마, 언니 부자다. 어떻게.
저짝 소들은 다 내다 팔고.
아, 내다 팔았어.
<laughs> 땅 사고, 땅 사.
아, 이제는, 땅 사기 위해서.
여기 물통입니다.
어머나, 이거 좀 봅시다.
예.
제가 이 물통을 좀 보려고. 어머나?
얘들 이렇게 쭉 먹으면 여기 저기 딱 지금 이렇게 딱 차 있잖아. 요거 더 먹으면 센서 있어가지고 쭉 먹으면 다시 또 물이 올라와서 여기서 딱 서지.
네네. 그러니까 여기 이거를 안 넘는다는 거죠.
안 넘어가지.
야, 소들아. 북한에서는 언니, 난 소가 제일 불쌍해서 뭐든 지고 가고 오고 가는 똥찜 다 지고.
응. 어. <laughs> 어.
내 소띠야, 반가워. 어머나, 어떡해, 언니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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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웬일이니?
나를 알아본다. 어떻게 하면 좋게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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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여러분, 제 소띠예요. 내 언니 소 키우면 잘 키울 것 같아.
그러니까.
나, 어머나, 어떡해. 너무 이뻐라.
이 짐승들 자기는 이뻐하는 거 알아. 이렇게 또 눈에 또 보고, 얘들이.
좋은 사람 알아보더라고.
<laughs>
아, 쇽쇽 하는 건 이제 그쪽에서 그쪽 하면 떨어진다 그랬지.
그거는 그쪽에서 이제, 그렇지. 얘 물통이 이제 다 이제 칸마다 이제 하나씩 이렇게.
와, 대박이다. 그리고 똥을 그때 뭐 어떻게 친다 했는데 내가 아무리 들어도, 아, 저 봅시다.
저게 스키로다.
그거 이제 똥도 좀 보고요.
저게, 여기를 이렇게 기계, 저 스키로다 가지고 쭉 치워가지고, 저기다, 똥장에다 다 이제 내려놓지.
아, 그래요? 나는 현지지도 나오는 우리 저 장군님이 오실 때만 이렇게 아스팔트 까는가 했는데, 이야, 언니 근데 우리 왜 멋있어 보인다.
<laughs> 현지지도 나왔습니다, 지금.
소를 어이 봐라 온다.
<laughs> 엄청,
자, 보자. 카메라 좋아하나?
카메라 내 있다고 하면서 카메라 지금 얘들이 막 깜짝깜짝 놀래.
아, 스타렉스밖에 그러면.
스타렉스. 살쪄가지고 다이어트 시켜, 지금.
아, 그래요? 아니, <laughs> 언니 얘네 일도 안 하는데 왜 다이어트 시켜요? 아니, 고기를 팔려면 살이 많이 쪄야지. 그래야지 키로수 많이 나와야 돈 벌지.
아니, 새끼 나야 돼서. 그러니까 이제 사람과 똑같이 자궁에 새끼가 들어 안 가거든.
그래. 그래서 이 지금 소들이 이렇게 지금 조금 날씬하구나, 지금.
발신해야 되지.
잘생겼어.
이 지금 다 처녀 소들이거든.
처녀들.
큰 애들은 다 이제 팔고.
이야, 수처녀들이.
요거, 이제는 수천의 아입니다.
아, 이제 임신했구나.
이 임신 다 이제 지금 수정이 들어갔어요.
됐어요?
내년이면 이제 2배로 불어나겠지.
이게 지금 언니 저번에 말하던 이거예요.
스키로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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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국말?
우리는 이거를 불도저를 할걸? 아니다, 불도저 따로 있다.
아, 근데 이걸로, 이게 지금 똥이에요? 언니 이 옆에 있는 게?
그렇지. 이거 똥이지. 냄새 하나도 안 나잖아. 이 냄새 나요? 안 나지?
안 난다니까?
안 나잖아. 퍼서 여기다 묻어놓고 이제 겨울 내 것 숙성시키는 거지.
응, 응. 근데 왜 이렇게 냄새가 없지?
겨우 내 거. 이게 냄새가 없다니까?
응.
그러니까 이거를 숙성시켜서 다음에 봄에 이제 밭에다 내가 딱, 그치.
봄에 땅에다 내는 거예요. 그럼 땅이 엄청 좋겠구나.
똥을 어떻게 푸냐고 막 삽을 이렇게 퍼서 내가는 줄 안다니까.
응, 응.
그러니까 소똥 밑에 묻힌 인생이니.
그러니까 소똥 밑에 좀 묻혀봤으면 좋겠다.
여기를 이쪽으로.
나는 여기 와서 서로 좀 많이 사.
소똥 밑에 묻힌 인생이니 뭐니 막 이러면서.
모르는 것들이.
여기 헝 비어하고 마음이 좀 허전하지.
아, 이 지금 다 시집가.
여기도 3마리씩 있었지. 근데 지금 요거 사려.
그리고 언니 여기 사려온 거예요?
요.
야, 소 사료 좀 봅시다. 볼 수 있습니까?
그렇지.
어?
여기는 풀 굳이 따로 안 주거든. 여기에 건초랑 그리고 이 안에 사료랑 이게 다 같이 지금 들어가 있지.
아, 건초.
여기에
영양분이 다 들어가 있네요, 언니. 맞네.
여기 옥수수 보이죠? 요거.
야, 북한은 사람도 없어서 못 먹는데.
여기 옥수수 이렇게 다 들어, 이게 다 갈아서 시큼시큼한 냄새 나지.
섞어서. 그렇죠.
김치처럼. 얘들이 유산균이 다 들어가 있지.
유산균 북한 소들은 정말 불쌍하네. 이런 거 못 먹어봐. 죽을 때까지 한 번도.
이런 건 못 먹어보지.
거기는 그냥,
그러니까 북한, 그러니까 원래 소라는 거는 자연에서 이렇게 자연 풀을 먹고, 그래도 이런 사료도 좀 줘야 되는데 북한 소는 이제 덜 못 먹지.
아이, 걔네야, 뭐, 그냥 물, 소 걸어다니는데 철렁철렁 소리 나잖아요, 배에서.
그러니까.
물 너무 먹어서.
<laughs> 배 아파. 그러니까 이걸 주니까 여기에 무슨 노력이 필요해. 건초도 다 들어가 있고 여기 사료가 다 들어가 있으니까 한 끼에 그냥 한 마리 5kg씩만 딱딱 맞춰서 주면 되기 때문에 굳이 여기 무슨 노력이 필요 없지.
딱딱 주면? 야,
내가 할 수 있잖아.
있네.
응.
거짓말 아닙니다.
나 거짓말 안 한다니까. 그러니까 사람들이 에이 뻥 친다고 하는데.
그거는 북조선 사람들이 믿지 못해 봐.
응. 응, 맞아. 아, 근데 여기 분들도 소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렇게 얘기를 하지.
<laughs> 섞으면 잘 모르지.
얘 좀 봐. 이 앞에 살찐 게 이 가슴 팍살이.
엄마 어찌게는 다이어트 해야 되는구나.
여기 중태져서 이렇게 촉촉 처진 애들이 그 요즘 다이어트 시키지, 지금.
야, 소도 다이어트 하는 나라?
다이어트 시키.
나 참.
요거는 미네랄이라고.
이거 뭐예요?
소금 덩어리. 애들도 씁쓸한 거 먹고, 요거, 여기 영양분이 다 들어가 있고.
미네랄 내 알지?
핥아 먹지, 요거를.
아, 이 돌 같아 생겼는데?
핥아 먹는데, 돌인데 이 안에 이게 황토. 소들이 이 황토도 먹거든.
세상에.
지는 이런 거.
아이고, 아이고, 그래 또. 아이고, 그 얼굴 내미는 거 엄마 미안해.
<laughs> 황토도 먹고, 그리고 이 안에 그 소금 덩어리, 그런 미네랄, 각종 여러 가지 뭐 칼슘 뭐 이런 게 다 들어가 있거든.
야, 카메라를 제대로 잡아야 되는데. 근데 이거는 얘 목 내밀고 먹는 거예요, 언니?
<laughs> 그렇지, 핥아 먹지.
이까지 나와요?
아이고, 그렇지. 혀가 엄청 긴데 뭐 목이 쫙 빼들면 그 이거, 이 목걸이.
세상에. 한번 먹어봐. 안 돼, 안 된가? <laughs> 목걸이 언니 좀 봅시다.
이 목걸이.
어떻게 합니까?
잠깐만, 내가 이제 풀을 가져올게. 풀 가지고 이제. 여기 목걸이인데 이거를 이렇게 올려놓고
응. 이거 왜 또? 응.
돌아 먹어. 앞에 지금 사람 있으니까 겁이 나가지고 빨리 돌아 먹어.
응. 그럼 자기 절로 나와서 먹는 거예요? 어?
저렇게 딱 잠기지.
어메!
이렇게. <laughs>
어머 세상에.
그러면 다른 애들 들어 못 오지. 못 나가잖아.
어!
목 들어도.
그러면 다른 힘이 센 애들이, 야, 우리나라, 어머 이거 봐.
못 들어오지. 응.
근데 이게 아프진 않아요?
빨리 먹어, 먹어, 먹어.
목이 이렇게 하면?
안 해?
그리고 다 먹으면 어떻게 돼요?
저걸 내려놓으면 쓱 목 풀고 나가지.
목이 죽은, 어머나, 나는 어떻게.
응. 다 먹을 때까지 딱 두고.
이야, 혁명적이다. 야, 이거는 진짜 혁명적이다. 언니, 나 이제 보니까 알겠어요. 그때 무슨 목걸이 안 돼서 난 이 목에다 무슨 목걸이를 걸었나? 들어도 모르겠어. 이거 들어도 몰라요.
들어도 모르지. 와서 봐야지.
이거를 이렇게 와서 봐야지. 언니 흐뭇하겠습니다.
이쁘게 나 여기 오면은 무슨 스트레스 받을 일이 없어.
너무 흐뭇하지?
기분이 너무 좋아.
그리고, 아니, 그리고 어쩌면 애들이 이래 뺀질뺀질한가?
진짜로.
이게 나쁜 말인가? 뺀질뺀질하다니까 깔끔한.
그래서 얘네들도 사람들 똑같 종자를 본다는 게 종자 바탕이 좋아야 된다. 우리 북한 말로 종제 좋아야 된다고.
종재, 맞아요, 맞아요.
종제 바탕이 좋아야 된다고. 이게 얘들도 혈통이 있어. 족보 있어. 족보. 그 나는 주로 이제 이렇게 이쁜 애들 종자만 갖다가 쓰니까 이쁘지.
언니네 집 소고기만 먹고 싶습니다.
<laughs> 이거 또
목표가 몇 마리입니까?
목표가 그냥 200두, 200두 이상, 200두 이상 키워야지.
202 이상.
이상.
그렇게 아무렇지 않게 그냥 표정 관리 안 하고 202 이상.
그렇게 키워야 소를 키운다 하지.
아, 미안합니다. 아, 한 사람이 202 이상 키워야 저렇게 몰라가지고. 난 지금 이것만 보는 것도 심장이 벌렁벌렁거려, 언니.
<laughs> 뭐 벌렁벌렁 그래.
아우, 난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.
아니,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소가 쫙 빠져나가니까 여기 나 오기도 막 쉽지 않더라고 막.
마음이 그래. 야, 야나에 있는데.
아니 있는데 막 너무 막 마음이 허전하고 서운해가지고. 그래서 또 다시 또 새로 시작하는 마음으로 또.
해야죠. 아, 다 먹었다, 언니, 거의.
자, 그러면 일단은 이거 목걸이를 내리겠습니다.
네?
자, 요거를 그냥 이렇게 내려주면
지들이 안해. 어머머머, 똑똑하다?
다 잘 알지. 지들이 요거 딱 내려놓는 소리, 올리는 소리를 다 안다니까.
어머, 어머, 세상에. 아니, 나는 자기들이 알아서 머리로.
<laughs>
야, 너네 너무 똑똑하다, 야. 어떻게 하니. 출연료도 못 주고 간다, 이거.
지네가 다 알아서.
어머. 아우, 네, 여러분.
<laughs>
평생 속고만 살아온 설미가 오늘 진짜 두 눈으로 확인하고 돈 열심히 모아서 언니네 옆에다가 우사를 하나 짓겠습니다.
확인했죠.
아, 진짜 거짓말 아니라 나 소띠라니까, 언니.
그래, 이제 다. 아, 진짜로?
나 진짜 소에 언제부터 마음을 가지고 있나?
아, 진짜 소 키우려고?
나 어제도 동생이랑 얘기했다니까, 소 얘기. 너 후회.
같아.
너무 좋고.
돈이 돼. 이게 돈이 되고, 그리고 정말 안정적이거든.
아니, 그러고 저는,
그리고 재해 일어난다고 해도 정부에서 이제 보상이 다.
그리고 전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아스팔트, 힐을 신고 소를 제일 마음에 드는 게 나는 또 이제 이 아름다움을 포기하고 못 살거든요.
진짜. 아스팔트. 나도 똑같습니다. 내가 이 아스팔트 아니면 내 소를 안 키웠습니다.
그래서 안 했지. 예, 그래서 저는 요 아스팔트에서
그렇죠. 얘들도 지금 다 지금 이제 똥이 있어서 그렇지 밑에 다 아스팔트예요.
소도 아스팔트에서 이거 보세요.
그래. 이 흙이 아니에요.
하이힐을 신고 이 아스팔트로 이 소목장에 올 수 있는.
똥 하나도 안 묻었고 흙 하나도 안 묻었어요. 저 뽕 안 하죠.
네, 근데 냄새도 안 나요.
이렇게 다음에는 똥 냄새 안 났잖아.
심지어 똥에서 똥 냄새 안 나요. 저 똥 냄새.
그 다음에 축사 지을 때는 정말로 제대로 된 좀 더 계속 업그레이드 되더라고.
오픈. 좀 더 기계화된.
계속 업그레이드 되더라고.
어머머머, 가만있어 봐. 끝낼라 했는데, 야, 야, 이거 보세요.
선풍기 <laughs> 끝낼 수가 없어. 이 선풍기 아니면 얘들이 어떻게 여름을 낳겠냐고.
아니, 야, 세상에 이 선풍기 여러분 봤습니까? 북한에서 사람도 선풍기로 뭐, 있어도 전기 없어 안 돌아가는.
이제 나중에는 수분을 쫙 주면서 선풍기 한쪽으로 돌고 하는 것도 봐.
완전 물놀이 하면서 비를 살짝 맞으면서 막.
왜냐하면 그 여름에 이 선풍기를 너무 켜도 이제 똥이 너무 마르면서 똥가루가 날리거든요. 그러니까 그거를 억제시켜주는 그 물 이게 분무기 이제 그거 시설도 있어요.
네.
그러니까
여러분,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
또 우리 또 이제 북한 민애들이 또 이제 너도나 나도나 소를 키우겠다고 하니 저는 또 이제 기분이 되게 좋네.
아니, 언니, 근데 소는, 아니, 소 아무나 못 키워요.
친구가 생길 또 이제 그럴 미래에는
돈이 있어야 키우지. 이 소.
맞아.
어우, 전 그래서 지금은 제가 못 키우는 게 돈이 없어서 못 키워요. 지금 돈 좀 모아가지고.
조금 모아가지고 이렇게 그래도 자본이 그래도 어느 정도 조금 있어서 이렇게 시작을 해야 되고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운이 좋아서 또 올해 또 소값도 좋았고, 그리고 또 후배가 또 축사를 또 이렇게 또 임대해서 또 했으니 그래도 한 3년이라는 그 시간을 내가 벌었지.
네, 아, 조금이 뭐 하고. 있어야죠. 열심히 해서 그래. 해주셨다. 발판을.
벌어가지고 제가 땅을 또 사게 된 건데 희망이 보입니다.
좋습니다.
얼마나 좋냐고.
아, 전 소 키우겠어요. 설미 소목장 오픈할 때는 네, 갑시다.
진짜 키워도 된다니까. 응.